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8월 둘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부터 저녁 예배가 재개됩니다. 2월에 마지막으로 드린 후 반년 만에 다시 시작되는데요. 이 시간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기쁨으로 참석해보는 건 어떨까요? 또 오늘부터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어촌 교회와 해외 선교사님들을 위한 특별헌금을 합니다. 다음 주까지 진행되며 정해진 금액이 따로 없이 마음에 감동 오시는 대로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제22차 원천 성경통독이 있습니다. 내일과 모레 이틀간 진행되며 주제는 요한계시록입니다. 아직 신청을 못하신 분들은 오늘까지 해주시면 되고, 신청하신 분들은 시간에 맞춰 지하 3층 베델성전으로 오시면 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10월 원천가족 미술전시 작품을 모집합니다. 원천교회에 등록된 교인을 대상으로 가족당 하나 혹은 두 개의 작품을 출품할 수 있습니다. 각 작품은 액자에 걸 수 있는 크기로 20호 이하여야 합니다. 9월 20일까지 접수를 받고 있으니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박보경 장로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 소식입니다. 오늘은 재정 헌금위원회 날입니다. 수고로 힘쓰는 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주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